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인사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면사무소에 계신 민원계 일하신 우리 주사님도 오셨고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우리 앞에 우리 김 집사님 앞에 누군지 모르겠네 제가 마스크 써서.
네, 우리 여군이, <laughs> 우리 여장교 여군이.
응?
여군이에요, 여군.
인사과 아닙니다.
아, 저기 조성령 중사님. 아, 예, 제가 이름 알아요. <laughs> 네, 반갑습니다. 예. 우리 예준이 반가워. 네, 또랑또랑하게 쳐다보고 있어요. 아, 벌써 11월의 둘째 주일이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한 가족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아, 우리는 한 가족입니다. 할렐루야. 아, 우리 지구촌 전 세계가 한 가족이라는 말을 이미 오래전부터 사용하고 있죠. 눈뜨고 일어나면 전 세계에서 일어나는 모든 온갖 소식들을 예전 같으면 상상도 못했던 그런 소식들을 지금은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전해 들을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되었어요. 제가 초등학교, 그때는 국민학교라고 했죠. 국민학교 다닐 때만 해도 학교에서 단일민족, 이걸 매우 자랑스럽게 선생님들이 강조했어요. 우리 민족은 반만년 역사 속에서 유구한, 우리나라는 아주 고유하게 다른 피가 섞이지 않은 단일민족이다. 이걸 무지 강조했던 게 기억나요. 요즘에는요, 그런 거 이야기하면 뭐라 그래요? 꼰대라고 그래요. 꼰대. <laughs> 시대에 뒤처지는 사람이라 그렇게 말해요. 지금은요, 전 세계가 한 가족 공동체다, 지구 공동체다 이런 말을 사용합니다. 또 우리나라에도 지금 해외에서 수많은 민족, 안산에 가끔 육지 전에 가끔 갈 때가 많았는데 안산에 가면 원곡동이나 또 무슨 동이더라? 그쪽에 가면 여기가 대한민국인지 <laughs> 여기가 파키스탄인지 구분을 못할 정도로, 제가 예전에 90년도에 파키스탄을, 중국을 거쳐서 파키스탄을 선교지를 갔던 적이 있는데 꼭 그 분위기에 그 외국인들 전용 그 식당 많고 그런 데 가면 마치 꼭 파키스탄에 와 있는 것처럼 그런 분위기예요.
그러니 지금 국내에 들어와 있는 수많은 다문화 가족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 어르신들도 이제는 우리나라가 다민족이니까 저 외국 사람들은 물러가야 된다 뭐 이런 생각하면 여러분들 꼰대 소리 들어요. 우리는 이제 세계를 아우르고 품고 가야 될 지구촌 한 가족이다, 이런 의식을 가져야 돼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 우리가 가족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나누려고 해요. 오늘 예수님이 제자들과 더불어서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밖에 사람들이 두드리는 거예요. 왜 그러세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전해주기를, 예수님, 밖에 예수님의 어머니와 또 형제들이 와서 찾고 있습니다. 지금 예수님이 제자들과 더불어 말씀을 강론하고 나누고 있는데 밖에 예수님의 어머니, 육신의 어머니인 마리아와 그의 동생들이 와가지고 찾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어머니와 동생들이 와 있으니까 찾고 있다고 지금 소식을 들었으면 예수님이 어떻게 해야 돼요? 나가봐야 되잖아요. 아유, 어머니 오셨습니까? 그래야 되는데 오늘 주님이 좀 희한한 반응을 보이셔요. 32절에 무리가 예수를 둘러앉다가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누이들이 밖에서 찾나이다. 근데 예수님이 33절에 대답하셔요. 뭐라고? 누가 내 어머니이며 동생들이냐? 누가 내 어머니며 동생들이냐? 이 어감을 보면 마치 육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을 마치 예수님이 부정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 그러면서 34절에 둘러앉은 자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을 보라. 이거 너무 이 분위기가 이상하잖아요. 밖에 진짜 어머니와 동생들이, 친동생들이 와서 찾고 있는데 그 같이 있는 공간에 있는 사람들을 둘러보시면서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아니, 누가 내 어머니와 내 동생이냐? 여기 있는 사람들 보라. 그러면서 뭐라고요? 내 동생, 내 어머니, 내 아버지, 내 일가 친척. 여러분, 이 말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들었을 때 어떤 생각이 들어요? 아, 예수님이 불효자인가? 예수님은 가족도 외면하시는 그런 모렴치한 사람인가? 몰상식한 사람인가? 그런 생각이 드셔요?
여러분, 이 말씀을 들으면서 여러분들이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 모르겠어요. 특히나 우리나라 사람들, 특히 우리 어르신들은 이 혈연관계, 이 가족관계가 아주 끈끈하잖아요. 누가 자기 가족을 못되게 굴거나 아니면 누가 자기 가족을 욕하거나 부인하면 어떻게 해요? 발끈하잖아요. 그죠? 그만큼 우리나라는, 특히 우리 민족은 이 혈연으로 맺어진 이 가족관계를 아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죽하면 피가 물보다 진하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래야 안 그래요? 네? 피가 물보다 진하다. 그게 뭘 말하는 거예요? 우리는 한 가족이라는 거예요. 한 식구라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이 말씀을 들을 때 여러분들이 어떤 생각이 드실지 모르겠어요. 오늘 주님은 이제 공생애를 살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와 아버지 요셉을 통해서 30세까지 일반적인 삶을 사시다가 이제 30 이후부터 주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하나님의 아들로 공생애를 살기 시작하셨고, 그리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기 시작하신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밖에서 어머니와 동생이 찾고 있다는 말을 들으시고 누가 내 어머니와 내 형제냐? 그러면서 여기 둘러앉은 자들 보시고 내 어머니와 내 동생을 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말은 육신의 부모를 부정하거나 육신의 동생들을 주님이 멸시한 게 아니라 영적으로 진정한 가족, 진정한 우리의 식구는 누구냐? 멀리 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나와 둘러앉은 저와 여러분들이 한 가족이라, 한 식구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전에 어떤 분이 그런 말을 했어요. 우리가 남이가? <laughs> 이게 좋은 표현은 아닌데 그 당시에 부정적인 자기들만 어떤 끼리끼리 다 해먹던 시절. 그래서 우리가 남이가 이런 말을 썼지만 오늘 우리는 긍정적인 측면에서 좋은 면에서 우리가 남이에요, 남이 아니에요? 에이, 목사님 남이죠. 목사님 나하고 뭐 피가 섞였어요? 뭐가 섞였어요? 남이에요? 대답 안 하시는 거 보니까 확신이 없어요. 자신이 없지. 우리가 남이에요, 아니에요? 네, 여러분 가까이 있는 그 둘러 앉아 있는 사람들을 주님이 보시고 내 어머니요, 내 아버지요, 너희가 내 동생이다. 할렐루야. 멀리 있는 아무리 피를 나눈 일가 친척 사촌보다 지금 함께 살아가고 있는 우리 믿음의 공동체가 한 가족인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은 뭐예요?
누가 가족이라는 거예요? 마지막 결론적으로 35절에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 할렐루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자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한 가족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셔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뭘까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이 뭐예요? 하나님의 뜻은 요한복음 6장 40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고 구원을 받고 살아가는 자들, 그렇게 되기를 원하는 게 하나님의 뜻이래. 그러니까 주님이 말씀하신 여기 둘러앉아 있는 자들이 내 어머니요 내 형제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고 구원받고 함께 신앙의 삶을 누리기 때문에 결국 그들이 누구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자가 곧 하나님의 자녀, 한 가족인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은 영적으로 한 가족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굳이 뭐 영적이라고 말하지 않아도 사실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한 가족은 뭐 하는 사람이 한 가족이에요? 우리가 식구라는 말을 쓰잖아요. 식구. 식구가 뭐예요? 밥을 같이 먹는 사람이 식구죠. 그러니까 이 대청도에 함께 살면서 함께 삶을 나누고 함께 밥을 같이 먹고 동거동락하고 좋은 일 있을 때 함께 기뻐하고 슬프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함께 고통을 나누고 이 함께 살아가는 이 대청마을이 사실은 한 가족인 거예요. 아무리 가까운 친척, 부모, 형제가 멀리 타지에 살고 있으면 주민등록상으로는 뭐 가족일지 모르고 식구일지 모르지만 사실은 멀리 떨어져 있으면 이 정이 식어져요. 그래야 안 그래요? 그러죠? 제가 언젠가 말씀드린 적이 있잖아요. 제가 옛날에 대학원 다닐 때 같이 공부했던 그 목사님 사모님이 계셨는데 이 목사님이 이스라엘로 유학을 가셨어요. 공부하러. 히브리 대학에 유학을 가셨는데 가가지고 계획은 한 3년이나 이렇게 박사학위 따고 얼른 돌아오려고 했는데 그게 늦어지니까 1년 지나 2년 지나 3년 지나 오기로 한 시간이 멈췄어요.
근데 공부가 덜 끝났다고 안 들어오시는 거예요. 4년대, 5년대, 6년대, 7년대, 10년이 넘어서 11년인가 10년 그렇게 오래 계셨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사모님이 막 이렇게 뭐 보고 싶어하고 막 이렇게 하더니 대학원 같이 다녔으니까 알잖아요. 아니, 목사님 뭐라 안 가셔요? 그랬더니 <laughs> 어느 날 다녀오셨대요. 방학 때 이스라엘 갔다 오셨는데 예전이죠. 좋으셨겠어요? 그랬더니 뭐라고 그래요? 아, 목사님 갔더니요 남남 같아요. <laughs> 분명히 내 남편이고 내 아내고 부부인데 너무 오래 떨어져 있다가 오랜만에 가서 만났더니 남 같대. 부부 같지가 않대. 남 같다는 거예요. 서먹해 혼났대. 여러분, 아무리 이불을 같이 덮고 자는 부부라 할지라도 오래 떨어져 있으니까 남 같다는 거예요. 오늘 이 자리 함께 예배하며 함께 살아가며 함께 식탁 교제를 나누고 함께 궂은 일, 슬픈 일, 또 기쁜 일 함께 나누는 우리가 진짜 가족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육신의 가족은 피를 나눈 사람이 가족이잖아요. 피가 물보다 진하다 그래서 내 가족, 내 부모, 내 형제를 누가 해코지하면 그냥 목숨 걸고 달려들잖아요. 제가 엊그제 설교 준비하다가 어떤 동영상을 하나 봤는데 독수리, 새 중에 가장 용맹한 독수리가 병아리를 물어가려고 하늘에서 쫙 솜사같이 내려와가지고 병아리를 낚아채서 탁 내려오는데 암탉이 갑자기 탁 튀어나와가지고 <laughs> 그냥 독수리를 그냥 막 쪼기 시작하니까 그 용감한 독수리도 그 암탉 앞에 구석으로 쫓겨갔어요. 쩔쩔매고. 이게 뭐예요? 이게 부모의 마음이죠. 여러분, 짐승도요, 자기 새끼를 해코지 하려니까 암탉이요, 그 독수리를 무서워하지 않아요. 그냥 막 쪼아대니까 독수리가 당황해가지고 어떻게 할지를 몰라가지고 구석으로 몰려가더라고. 여러분, 육신의 피의 혈연관계로 맺은 가족도 그렇게 끈끈하고 자녀를 위해서, 아이를 위해서 부모가 희생하고 또 부모를 위해서 자녀가 이제 부모가 병들고 늙고 힘 없으면 자녀가 부모를 수발하고 공양하잖아요. 그게 가족의 힘이죠. 근데 하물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는 한 가족이 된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육체의 피는 한순간이죠. 이 땅에 족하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보혈의 공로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영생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 피로 우리를 주님이 사셨고 그 피를 믿고 의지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름을 부르는 우리 모두는 주의 피로 맺어진 한 가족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2장 21절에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여러분, 한 예수 그리스도, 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한 가족이 된 저와 여러분들은 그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받고 한 가족으로서 우리가 이 땅에 기쁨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듣고 믿고 구원받은 자녀로서 살아갈 때 내 옆에 함께 살아가고 있는 우리 공동체, 우리 장로님, 우리 권사님들, 집사님들이 한 가족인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5장 24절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한 마음으로, 한 믿음으로, 한 교회로, 한 지체로, 한 공동체로 모여진 우리가 참 가족이다. 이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장 삶의 우선순위, 1순위가 뭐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하나님의 가족의 본분이에요. 누가 내 가족이냐? 누가 내 어머니고 내 형제냐? 아버지의 뜻대로 살아가는 자가 내 형제요 내 어머니가 아니냐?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주의 피로 값주고 산받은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들은 한 가족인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남이가 라고 할 때 우리가 뭐 부정적인 의미가 아니라 긍정적인 의미로 우리는 믿음 안에서 주의 보혈 공로로 한 가족인 것을 믿고, 그러면 한 가족 된 저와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돼요? 한 가족 되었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서로 돌아봐야죠. 서로 섬겨줘야죠. 할렐루야. 그래서 히브리서 10장 24절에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여러분 가족끼리는 서로 돌아보는 거예요. 서로 섬겨주는 거예요. 할렐루야. 가족끼리는 어떻게 해요? 정을 나누고 서로 돌아봐 섬겨줘야 되잖아요. 누가 연약한가? 누가 아픈 사람이 없나? 또 부모님이 편찮으시면 또 자녀들이 돌보고 격려하고 선을 베푸는 거예요. 우리가 가족은 선을 베풀어야 돼요. 적어도 좋은 것을 줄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누가복음 11장 13절에 그런 말씀 있잖아요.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여러분, 악한 자라도 자식에게는 좋은 걸 주려고 하잖아요. 심지어 도둑놈들도 자녀에게는 착하게 살아라, 도둑질하지 말아라, 그렇게 가르쳐요. 왜 그럴까요? 자기는 도둑질하지만 내 자녀만큼 뭐요? 잘 되기를 바라니까. 악한 자라도 자녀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성령을 선물로 주지 않겠느냐. 여러분, 사랑하는 가족끼리는 좋은 걸 주는 거예요. 자녀에게 자녀가 어머니 생선이 먹고 싶어요. 그러는데 생선 대신 지렁이를 잡아다 주는 그런 부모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어? 어? 자녀가 어머니 꽃게가 먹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권영 선생님 어떻게 해요?
보내줘요.
보내주잖아요. 꽃게가 아무리 비싸도, 아무리 힘든 일이 있어도 자녀가 원하면 다 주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족이, 그게 가족의 힘이죠. 가족끼리는 서로 돌아보고 선을 베풀고 좋은 것을 줄 줄 알아야 돼요. 이 땅에 우리의 영적 가족된 저와 여러분들에게 최고의 좋은 것은 뭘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선물하는 거예요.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나님은 이 땅에 사랑하는 자녀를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잖아요. 그 주님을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심으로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가 이 자연 만물에서도 그 곤충이나 또 식물들, 여러 동식물들 자기 자녀를 위해 희생하는 부모들을 보잖아요. 어떤 물고기는 새끼를 부화시키고 난 다음에 자기 몸을 다 뜯어먹게 만들어요. 그 부모 물고기는 자기 새끼들이 부화하면서 자기를 뜯어먹고 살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는 그냥 쓸쓸히 사라지는 거예요. 왜? 그게 가족이니까. 우리 영적 가족된 저와 여러분들도 좋은 것을 줄 줄 알아야 돼요. 그리고 가족은 어떻게 돼요? 열심히 사랑해야 돼요. 할렐루야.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이, 형제 자매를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사랑은 그 속에 비방이나 원망이나 불평이 없는 거예요. 비난과 비방과 헐뜯지 아니하는 게 참 사랑이에요. 여러분, 남을 정말 사랑하는 사람을 뒤에 가서 헐뜯는 거 보셨어요? 그거는 사랑하지 않는 거예요. 진짜 사랑하는 관계는 비방하거나 헐뜯지 않아요. 격려해주고 연약하면 덮어주고, 그래서 자녀의 허물이나 이런 것 부모가 대신 다 감싸주는 거예요.
우리가 서로 사랑한다면 남을 비방하거나 조롱하거나 헐뜯지 않아야 돼. 어거스틴, 이 어거스틴이 이제 자기가 예전에 방탕했을 때 삶을 다 청산하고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삶을 살 때 주위에 모여있는 사람들 중에 누군가가 남을 비방하고 헛뜯으면 이 어거스틴이 조용히 그 자리를 피했대요. 조용히 피해가지고 다른 데 갔다는 거예요. 자기가 직접 남을 헛뜯지 않아도 누군가 옆에서 남을 비방하고 헛뜯으면 그것이 성도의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조용히 나가서 다른 데로 옮겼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하는 가족은 서로 용서하고 헐뜯지 않는 거예요. 서로 사랑해 주는 거예요. 열심히 사랑해야 돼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한 자매, 형제, 한 가족. 우리는 육체의 혈연의 피보다 더 돌아보고 사랑하고 격려하고 선행을 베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에베소 4장 3절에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의 하나 되게 되신 것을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일을 힘써 지키라. 그러므로 한 가족 된 것을 어떻게 돼요? 힘써 지켜야 돼요. 여러분, 한 가족이 된 것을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믿고 힘써 지켜야 돼요. 오늘날 많은 가정들이, 우리 대한민국의 가정들이 얼마나 많이 힘들어하고 또 많은 가정들이 때로는 아픔을 겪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우리 그리스도인들만큼은, 우리 믿음의 가정만큼은 힘써 지켜야 돼요. 하나님이 평안의 줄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우리 한 가족 되게 한 것도 힘써 지키고, 우리 구역 식구로 묶어준 것도 힘써 지키고, 할렐루야. 남전도회로, 여전도회로, 내 선진교회로, 또 우리 가정으로 할아버지 할머니 온 가족이 하나 되게 하신 것 힘써 지킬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노력하셔야 돼요. 노력 없이는 온전한 가정을 이룰 수 없어요. 여러분 직장 생활도 마찬가지고 우리 공동체 생활도 마찬가지고 수고와 애씀이 없이 헌신과 희생이 없이 달콤한 열매를 먹으려고 하는 건 도둑심부죠. 내가 뭔가 수고하지 않고 내가 뭔가 노력하지 않고 그냥 좋은 열매만 먹으려고 하는 건 큰 도둑심부예요. 가정도 열심히 지키려는 노력이 있어야 돼요. 영적인 우리 교회도 내가 내 자리를 지키고 하나님 맡겨준 사명을 지키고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내가 나누거나 내가 분란시키지 말고 힘써 지킬 수 있는 그런 우리 선진의 식구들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한 가족인 것을 믿고 그 한 가족 된 우리 서로를 돌아보고 섬기고 사랑하는 한 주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하나님의 한 자족, 한 가정, 한 자녀로 묶어주셨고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 일상을 회복해야 됩니다. 이제 with 코로나 시대를 맞아서 우리 많은 성도들이 아버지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나와 예배하며 일상의 삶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또 가족된 이 대청도가 하나님의 신실한 일꾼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